여기가 술 코너인데 수입 와인부터 해서 국산 와인, 저쪽에는 정종, 사케, <laughs> 그렇군. 국산 와인? 국산 와인이라. 병. 다 가격들이 싸다. 유기 병인데 병은 처분하기가 또 와인 두 병, 새우깡, <laughs> 과자 잘 안 먹는데 가끔은 이렇게 과자가 또 먹히더라고요. 오늘 새우깡 하나 샀네요. 일본의 술 중에서 유명한 게 야마다 니시키라고 있는데, 야마다 니시키가 어디 있냐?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여기 있네. 백학하고 야마다 니시키. 가격은 1500엔. 똑같네, 비슷한. 백학하고 야마다 니시키. 일본은 전국 각지에 술 만드는 뭐 그런 공장들이 있다 보니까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올라온 술들이 진열되어 있네요. 밑에는 정종이네요. 정종. 술은 뭐 지금은 어느 나라나 잘 만들다 보니까 일본이 조금 맥주 맛이 괜찮아요. 뉴질랜드 갔더니 뉴질랜드 맥주도 굉장히 맛있더만. 한국은 맥주가 좀 닝닝하던데 지금은 또 어떻게 많이 바뀌었나 모르겠네요.
자자자자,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차로 5분이면 오는 식료품점이네요. 자자자자, 여기는 오곡 쌀이 30kg에, 이게 30kg인데 30kg인데 8,510엔이네. 세금 합쳐가지고 작년 거네. 4년도산 8,510원이면 싸다. 현미 코시히카리라고, 일본은 코시히카리가 굉장히 쌀이 맛있습니다. 예, 코시히카리 이 쌀이 괜찮아요. 지금은 이제 한국이 또 다양한 종류의 쌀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예전에는 일본 쌀이 유명했죠. <clears throat> 쌀 봐라, 쌀. 쌀, 쌀, 쌀 10kg에 얼마야 이거? 쌀 10kg인데 2122엔이면 엄청 싸네. 동네에서 저는 쌀 10kg에 3,000원에 <laughs> 샀는데 직접 지은 여기 지모토는 같은 이 동네 사는 아저씨한테 아이고 그렇게 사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쌀이 언제 거냐면 10kg에 2022년 12월인데 이렇게 싸네. 작년 12월 하순에 정미를 했는데, 근데 그 전에 재작년 거일 수도 있겠네. 정미는 작년에 했더라도. 분들 지금은 저녁 식사하고 저녁 8시가 됐는데 잠깐 나와봤습니다. 그냥 가볍게 운동도 할 겸 좀 걷고.
보자, 보자, 보자. 100g당 100엔. 뭐야? 바이킹구? 야채? 다 팔렸다. 여기 장사 잘 되네. 다 팔렸어, 다 팔려.